안녕하세요. 비디오에서는 Mac에서 외장 저장 장치를 꺼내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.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모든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첫 번째 방법은 외장 저장 장치 아이콘을 두 손가락으로 클릭하는 건데 이 아이콘은 바탕화면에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다음 꺼내기를 클릭하면 됩니다. 또 다른 방법은 그 아이콘을 휴지통으로 드래그하는 건데 그러면 역시 꺼내지게 됩니다. 또한 아이콘을 클릭한 후 키보드에서 Command 플러스 Delete를 클릭하면 꺼내지게 됩니다. 하지만 그 드라이브가 바탕화면에 없다면 그냥 가면 됩니다. 예를 들어 Finder로 들어가면 위치에서 드라이브를 볼 수 있어야 해요. 그리고 여기에서 꺼내기를 클릭하거나 두 손가락으로 클릭한 후 꺼내기를 클릭할 수도 있어요. 또는 쉽게 다양한 방법으로 드라이브를 꺼낼 수 있어요. 그래서 드라이브를 꺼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잊지 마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